솔직히 말해서 법 어기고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이 더 잘 먹고 잘 사는 거 보면 속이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시편 37편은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 쓰인 말씀입니다. 나쁜 짓 한 사람은 떵떵거리고 성실하게 사는 우리는 맨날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을 때 성경은 불평하지 말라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불평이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불타오르다라는 뜻이거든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바로 우리 마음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신 거죠. 그럴 때 오늘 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너의 먹거리로 삼아라. 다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너의 먹거리로 삼아라. 남의 집 잔치상 보면서 배 아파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하루라는 밥상을 성실하게 챙겨 먹으라는 거죠. 사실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면요, 우리도 그 음행하다 잡힌 여인에게 돈을 던지려던 그 사람들하고 똑같거든요. 저 사람 죽여야 된다라고 소리치지만 사실 그 돌은 나도 맞아야 되는 돌입니다. 내가 죄인인 걸 알면 남의 인상 비난할 그런 시간에 내 손에 든 돌부터 내려놓게 되는 거죠. 저 사람도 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1초도 못 사는 존재니까요. 오늘 당장 저 사람 어떻게 되나 그렇게 지켜보느라 내 소중한 하루 망치지 마시고 억울함을 하나님께 모두 다 맡겨버리고 우리는 그냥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들에게 집중해 봅시다. 그래서 오늘 시편 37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남의 성공에 열내지 말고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자. 오늘 하루 그렇게 단단하게 걸어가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